자, 이거는 먼저 fx가 y는 x와 접하고 다시 만난다. 교점이 두 개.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x와도 교점이 두 개. 그러면 이게 접하고 다시 만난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되는 건데, 재밌는 것은 f0이 0이라고 나와 있지. 원점을 지나는 거지. 이해가? 케이스를 나누면 될 거 아니야. 오케이? 그러니까 y는 x 기준으로 먼저 생각을 해보는데, 케이스가 선생님 어떻게 있어요? 그러면 지금 0,0을 지난다라고 얘기했거든. 그럼 0,0이 접점일 때와 접점이 아닐 때. 그럼 이제 첫 번째가 0,0이 접점이다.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질 수 있냐? 그러면 접하고 다시 통과할 수도 있고, 그리고 통과하고 접할 수도 있지. 그러면 이 경우에서 우리가 만족을 해야 되는 것은 y는 마이너스 x와 두 개에서 만날 수 있느냐, f'1이 1이 될 수 있느냐를 확인해 봐야 돼. 파란색은 f'1이 1이 될 수가 없지. 뒤에가 접선의 기울기가 1보다 클 거야. 그런데 빨간색은 지금 f'-x가 이렇게 그려지면은 두 점에서 만날 수도 있고 f'1이 1이 될 수도 있어, 없어? 그러니까 이 빨간색이 모든 조건을 만족시키는 예 중에 하나인 거지. 근데 이게 끝이 아니고 우리가 0,0이 그냥 통과할 때도 고려를 해야 되지. 그때 답이 나올 수 있느냐. 두 번째는 0,0이 그냥 통과하는 한 근일 때, 접할 때가 아니고. 그럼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그려질 거냐. 그러면 0,0이 그냥 한 근이니까 접점이 앞에 있는 경우. 오케이? 접점이 어디 있는 경우? 뒤에 있는 경우. 그러면은 얘를 그냥 통과하고 접점이 뒤에 있는 경우. 파란색은 y는 마이너스 x와 절대 두 개에서 만날 수가 없지. 빨간색은 f'1이 1일 수가 없는 거지. 그럼 될 수 있는 그림은 요거밖에 없는 거지. 요거에 대한 식은 우리가 보통 여기 접점이 있고 다시 만나는 점 기준으로 식을 세우는 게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지. 그런데 지금 여기 기울기가 1이 되는 점이 1이라고 얘기를 했거든. 맞아? 그러면 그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그래프가 0,0에서 y는 x와 뭐 한다고? 여기가 0,0, 얘가 y는 x. 맞아? 그리고 기울기가 같은 지점이 있는데 그때 x좌표는 이 기울기가 1이 되는 x좌표가 1인 거지. y좌표는 모르는 거. F1인 거. 그러면 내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요 점의 x좌표를 바로 찾을 수 있어 없어?
있어.
있는 거지. 어떻게 찾지? 2대 1이니까 몇 분의 몇?
2분의 3.
2분의 3. 2분의 3이겠지. 그러면은 fx가 x가 되는 해가 0, 0, 2분의 3. 괜찮아? 그러면은 fx가 식이 최고차항 계수는 모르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괜찮아, 안 괜찮아? 근데 이 녀석이 누구와 접해야 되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x와 접해야 되는 거지. 그러면은 이게 마이너스 x가 되는 해가 맞지? 0 하나와 다른 중근인 거지. 그러면 이 식을 내가 푸는데 0을 약분하면 남은 근이 중근이 돼야 되는 거잖아. 접하는 거에 대한 해석이 ax에 x 빼기 2분의 3 더하기 1 이 마이너스 1이 무슨 근을 갖는다? 중근을 갖는다. Ax 제곱에 마이너스 2분의 3 ax에 플러스 2는 0이 중근을 갖는다. 그러니까 해석이 접점을 두고 푸는 것보다 판별식이 훨씬 쉽지. 마지막에 a 값을 구할 때. 그래서 판별식을 쓴다라고 얘기하면 4분의 9 a 제곱에 빼기 8a가 0이 돼야 돼. A는 0이 아닌 거니까 4분의 9a가 8이 돼야 돼서 a는 8 곱하기 9분의 4. 맞아? 9분의 얼마가 돼야 돼?
30.
32가 돼. A 값이 나와졌으니까 fx식이 9분의 32에 x제곱에 x 빼기 2분의 3에 더하기 x인데 구하고자 하는 것이 f2분의 0. 맞아?
F3.
아, f3이야? F4. F3. 그러면은 얘가 32고 30이니까 2분의 3이고 플러스 3이에요? F3을 구하는 거니까 16이니까 48 더하기 3이니까 답은 얼마? 51. 오케이?